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63 AMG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4년식으로 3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견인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와 가변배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8,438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